유닛 4 실력 다지기. 자, 일단 1번은 자, B, D, F. 자, 요게 정답이고, 자, 틀린 거 A는 뭐가 틀렸냐? 자, 일단 cannot have pp를 먼저 외워야지. 뭐뭐 했을 리가 없다야. 그럼 a used car, 중고차야. First place, 처음 장소에서, 첫 장소에서 중고차를 샀을 리가 없다. 자, tons of. 자, 얘는 많은이야. 수많은. 자, 같은 뜻으로 tons 대신 자, load라고 써도 돼. 아래로 AD, LOAD S, loads of. 자, 수많은 돈을, 수많은 돈의 cost, 비용이 든대. 그것을 고치기 위해서. 그러면 사지 말았어야 했다가 들어가야지. You shouldn't가 들어가야지. 나는 중고차를 사지 말았어야 됐다. 돈이 너무 많이 들어가니까. 다음 B의 doze off는 자, 졸다란 뜻이야. 졸다. 자, C to부정사. 자, prevent, 막는 거야. 질병이 from spreading, 퍼지는 거지. 질병이 퍼지는 것을 막기 위해서 그들은 had to kill, 죽여야만 했다. 뭐를? 많은 새들을. 근데 그 새들은 어떤 새들이야? 관계대명사가 설명합니다. 감염시켰을지도 모르는 거지. 아니지. 감염됐을지도지. 자, infect라는 뜻을 알아야 돼. 자, infect는 뜻이 감염시키단데 새가 감염이 되는 거겠지, 지금. 새가 감염됐으니까 죽여야 되잖아. 그러니까 감염된 거는 옛날 일이야. 따라서 maybe는 쓰면 안 되고 may have pp를 써야지. 뭐뭐였을지도 모른다. 근데 수동태로 써야 감염을 받겠지, 새가. 따라서 may have been infected. 자, 요걸로 고치면 되고 요건 틀렸고. 자, 2번 보면 자, if가 if절을 보아하니까 뒤에가 그냥 will se야. 그러면은 그냥 조건절이야. 조건절에서는 시간 조건 부사절에서는 현재 시제가 미래 시제를 대신한다. 현재 시제 look 쓰시면 되는 거고. 다음에 이번에는 여기 if절 보니까 didn't야. didn't have. 그럼 얘는 뭐야? 과거 동사가 왔어. if절에 과거 동사가 오면 가정법 과거니까 뒤에 우슈쿠마 동사 원형 have로 쓰면 되고. 다음 자, 여기를 보면 자, some psychologist, 여기를 봅시다. 몇몇 심리학자들은 믿고 있다. 이런 prone 찌푸린, 이런 찌푸림, 이걸 뭘 시무룩한 얼굴, frown을 시무룩한 얼굴로 합시다. 자, 이런 시무룩한 얼굴이 준다. Teddy bear에게 relaxed look이야. Look은 여기서 표정이겠지. 명사야. 안정된 표정을 주는 거래. 근데 그 안정된 표정은 관계대명사가 설명합니다. 안정된 표정은 만든다. 걔네들을 듣는 거야. 그들 소유주에게, 그들 소유주라는 거는 teddy bear 갖고 있는, 인형 갖고 있는 소유주들 있지. 아이들, 그런 애들. <coughs> 그런 애들한테 기꺼이 듣는 것처럼 보일 거래. 그럼 여기 them이 가리키는 게 뭐야? Teddy bear겠지. 그래서 정답은 2번. 다음 3번. 3번을 보면 일단 has냐 have냐인데 자, people을 꾸미는 게 자, 이렇게 꾸미겠지. 관계대명사가. 그럼 the number가 주어지. 자, the number가 주어는 단수명사잖아. 그지? 따라서 has. 뭐뭐의 수, a number of, the number로 배웠으니까. 다음 B를 보면은 딱 보니까 suggest that이야. 자, 제안이야, 제안. 제안 동사 다음에 that절이 나왔어. 배웠지? 자, 이게 당위성이면 should 플러스 동사 원형이 돼야 돼. 그럼 아이들과 10대들은 조심해야 된다. Both 두 가지 경우네. 자, 이렇게 어떻게 그들이 핸드폰을 사용하는지 또는 얼마나 많이 핸드폰을 사용하는지에 대해서 조심해야 된다. 신중해야 된다. 신중해야 된다가 되겠지. 핸드폰 얘기니까. 그래서 should가 생략돼서 지금 be라고 쓴다. 다음 이렇게 there is there라는 주어가 어딨어? 뒤에 있지. 그럼 딱 봐도 growing attention 여기가 주어지. 여기는 지금 어차피 전치사구고 여기는 어차피 전치사구야. 다 이렇게. 따라서 attention이 주어기 때문에 is. 그럼 정답은 1번. 다음 4번을 보시면 4번은 일단 A를 고르려면은 자, A는 일단 most가 나왔어, 여기. 자, furthermore는 어차피 부사고 자, most는 무슨 명사? 부분 명사지. 부분 명사는 어디가 주어야? Of를 기준으로 뒤에가 주어지. 따라서 뒤에가 누구야? The profile sketch겠지. 아이. The profile sketch. 따라서 alien 외계인의 profile. Profile이 외형이야. 외형 스케치겠지. 그 스케치가 주어니까 스케치가 주어요. 스케치가. 따라서 have 골라야지. 다음 B는 cannot be는 했을 리가 없다. Must be는 해야 했음에 틀림없다. 였음에 틀림, 뭐뭐임에 틀림없다. cannot be는 뭐뭐일 리가 없다. 그럼 해석을 해보면 자, elsewhere 그 밖에 자, 유사한 creature 생물이야. 유사한 생물의 existence 존재가 어디에? 은하에 매우 likely 있을 것, 있을 리가 없단지, 있음에 틀림없산지. 이건 좀 해석을 해봐야겠네. 위에를 해석을 빨리빨리 해볼게. 자, 이게 지금 외계인 abduction 납치 이야기인데, 외계인 납치 이야기인데, 자, 그냥 해석을 빨리 해보면, 자, 이게 furthermore부터 해석을 해볼게. 대부분의 profile sketch, 외계인의 외형 스케치는 강한 닮음을 가지고 있어. 현재 텔레비전에 나오는 extraterrestrial 외계적인 어떤 그 날인데, 자, 여기도 그냥 extraterrestrial 얘를 외계인으로 알면 돼. 텔레비전에 나오는 외계인 현재 거기랑 되게 닮았대. 예를 들면 어쩌고저쩌고 넘어가고, 그리고 oddly 특이하게 모든 이런 애들은 resemble 닮았대. 또 하나의 생물체, 그게 뭐야? 인간과 닮았대. 그러나 자, 마이클 슈머가 노트 썼대. 100만 개, 아, 100개, 그리고 100개, 1만 개, 뭐 엄청나게 지구상에 많은 종에서 인간이 뭐래? 지구상에 많은 종에서 인간이 유일한 사람이래. 두 개의 다리를 가지고 걸어 다니는. 근데 유사한 종인데 그 밖에 유사한 종의 존재가 지금 은하의 galaxy에 있을 리가 없지. 왜냐면 그것은 probably 아마도 뭐 때문이냐면은 자, 우리가 느낀데 매우 특별하다고. 무엇을? that절을 특별하다고 느낀대. that절이 뭐냐면 that절이 우리는 자, insist야. 자, insist that. 자, 얘도 주장 나오고 that절이야. 그럼 이게 that절이 당위성인가를 살펴봐야 돼. 자, 우린 주장한다. 어떤 다른 슈퍼 최고의 어떤 super being 존재, 우주의 존재가 우리처럼 우리와 뭐뭐처럼 보인다. 우리처럼 보인다는데 또한 우리처럼 보인대. 우주의 어떤 다른 특별한 생명체는 우리처럼 지금 보인다고 지금 주장한다는 거지. 그렇기 때문에 지금 매우 특별하다고 우리가 느끼는 거지. 자, 요거를 해석을 이렇게 하면 되겠다. Sorry. 자, 요거를 확실하게 하려면 자, 여기 so를 요 that과 연결시켜서 so를 너무 뭐뭐해서 that절하다. 요게 too to 용법이랑 똑같이 바꿔 쓸 수 있는 거. It's probably 그것은 익슴직한데 뭐 때문이냐면 우리가 너무 특별하다고 느껴서 우리는 주장한대. 어떤 다른 super special being 아주 초특급 생명체 우주에 그것도 우리처럼 지금 보인다는 거지. 그런 걸 주장하는 거니까 지금 당위성을 얘기하는 거지. look입니다. 이렇게 해서. 그래서 답은 2번.
자, 5번. 자, 비록 자, 그리스의 철학자 피타고라스야. 아주 유명하대, 오늘날. 뭐로? 수학적인 발견으로 유명하지만 자, 역사가들은 자, dispute, 자, 이의를 제기하다란 뜻이야. 역사가들은 지금 이의를 제기한대. 뭐인지 아닌지, 그가 실제로 중요한 어떤 contribution, 기여를 했는지 안 했는지, 어디 그 분야에. 아, 그는 발견한 최초일 리가 없겠지. 그의 유명한 이론으로. 왜냐하면 그것은 알려졌대. 그리고 사용됐대. 뭐에 의해서? Babylonian 또는 Indian century before him. 그 시대 전이야. 걔가 살기 전이야. 그 전. 그 전에 이미 알려지고 사용됐대. 따라서 여기는 였을 리가 없다가 들어가야지. 근데 과거니까 cannot have pp가 들어가야지. 근데 비동사니까 cannot have been. 그럼 뭐뭐 이었을 리가 없다. However, 하지만 가능성은 있다. that절이. 그가 뭐야? 최초래. 그것을 그리스에 소개한 최초였을지도 모른다. 뭐뭐였을지도 모른다. May have pp. 다 과거에 대한 추측이나 과거에 대해서 지금 과거 사실에 대해서 얘기하는 거기 때문에 다 cannot have pp, may have pp로 써야 됩니다. May have been.